여러분 저도 이마트 가끔 갔는데 당분간은 불매하려고요. 지금 스타벅스는 문제가 있습니까? 정용진 한 사람 때문에 지분도 많이 가지고 있지도 않아요. 지분 좀 가지고 있는데 회사를 지배하고 있는 것뿐인데 그 정용진이라는 놈 한 놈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나버린 거예요.
저는 개인적으로 화가 나는 게 이놈 군대도 안 갔다 왔잖아.
저 그 이야기를 하려고 그랬어요. 여러분 정의봉을 정말 힘들 때가 됐는데 군대 목사님 우리 자 정용진이가 여러분 7, 80kg로 다니다가 104kg, 1kg를 오버해가지고 과체중으로 군대를 뺐고요.
저는 9년이나 군대 있었는데.
근데 지금도 보면 솔직히 잘 다니잖아요.
왜 멀쩡하잖아요.
그리고 자 옛날에는 부자들이 똥떼 가난해서 빽빽했죠. 그 옛날이고 80년 90년대 돼도 부잣집 아이들은 건강관리 잘해가지고 과체중이 될 수가 없어요.
네. 네.
질 좋고 건강한 음식 먹고 살 안 찌는 음식을 골라 먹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과체중 군대를 뺐어요, 여러분. 요거 저 정말 추적하려고 합니다. 자, 윤석열은 부동시로 군대를 뺐어요.
맞아요.
근데 부동시면 눈 양쪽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교정하는 안경도 쓰고 안경도 쓰는 경우가 많답니다.
차이가 난다는 거죠. 너무 심하게 난다. 맞습니다.
당구도 못 친다면서.
당연하죠. 어지러워서 못 살아요.
근데 자, 여러분 윤석열 안경 쓴 거 봤어요? 안경 썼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?
응. 음.
안경 쓴 거 목격한 사람 있어요? 없어요.
네.
술만 먹고 다녔어요. 나경원이 목격한 것대로.
당구가 500이래.
그러니까 이 둘이는 당시에 재벌 대기업들이나 부잣집 교수들이 했던 우리 서민들 자제는 군대 보내놓고 지들은 군대 뺐던 당시 다 그랬잖아요.
<laughs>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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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삼성가 다 군대 안 갔죠. 정용진 군대 안 갔죠. 조선일보 사장놈들 다 군대 안 갔죠.
맞습니다.
이회창의 아들들 군대 안 갔죠. 그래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
예, 예, 예.
윤석열까지요. 이거 저는 지금 나와도 특별히 진상규명 해야 된다고 봅니다.
이재명 후보는 장애가 있어요. 장애인이에요. 저도 이 장애증이 있었는데 팔 하나 못 써서 군대 가고 싶어도 가려고 했대요.
음.
그런데 안 보내줘서 병무청도 찾아갔었대요. 근데 못 갔잖아.